그러니까 지금 추천해 주는 게 아무 의미가 없어.
음.
왜냐면 지금까지 안 오른다고 팔았어. 그럼 내가 가진 게 없어.
오르면 진짜, 그지.
그럼 어떡할 거야? 현실적으로 좀 봤어요. 현실적으로. 제가 이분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네, 안녕하세요. 올해 초 월부를 알게 된 40대 불인이입니다. 도무지 혼자서는 정리할 수 없고 또다시 시간만 낭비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 이렇게 사연을 신청합니다.
음.
풍족하진 않았지만 화목했던 저희 가족은 94년부터 화곡동 단독주택에 거주하였습니다. 90년대 말에는 단독주택 두세 채를 허물어 빌라를 짓는 사업들을 많이 했었는데 저희 아버지께서 저희 집 포함 양쪽 옆집과 합의하에 빌라 공사를 진행하셨습니다. 하지만 IMF 이후 자금 조달 등 여러 가지 문제에 직면하게 되었고 결국 2000년도부터 급격히 기울어진 집안 사정에 2002년도엔 집과 집안에 있는 모든 물건들을 남겨둔 채 옷가지만 챙겨 쫓기듯 6평 오피스텔로 피신하듯 도망쳐 살게 되었지요. 그때 당시 제 나이는 22살이었습니다. 6평 오피스텔은 4명의 성인이 살기에는 너무도 열악한 환경이었기에 동생은 군대로, 엄마는 삼촌 집으로, 그리고 아빠와 저만 오피스텔에 남아 살게 되었습니다. 저의 20대 시작은 참 암울했으나 신기하게도 전 얼마나 앞으로 내가 큰 사람이 되려고 이런 시련이 오는 걸까? 라는 생각을 하며 그때를 보냈습니다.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부터 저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발버둥 쳐봤자 벗어날 수 없음을 인정하며 그냥 시간만 버린 채 살아갔던 것 같습니다. 감사하게도 큰아버지께서 2년 뒤 부천 역곡동에 14평 작은 빌라를 본인의 이름으로 매매하신 뒤 저희 가족이 살 수 있게 도와주셔서 지금까지 그곳에서 살고 있습니다.
어, 진짜.
와, 네, 다행이다. 2004년부터 2021년이 지금까지 17년째 아무 변화 없이 이곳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스스로 마련한 집이 아닌 공짜로 살게 된 집이 이렇게 사람을 무감각하게 만들어버린 것 같습니다. 저는 아직 미혼이며 이 빌라에서 엄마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아빠는 지금은 시골의 농장에서 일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막 40대가 된 저를 보니 그때 아빠가 참 젊은 거였구나 생각하면 마음 한쪽이 너무 아프네요. 12년간 직장생활 해온 저는 아직 돈 1,000만 원을 모아본 적이 없습니다. 티끌 모아 티끌이라는 이상한 논리로 월급이 들어오면 모두 카드값으로 빠져나가기 바빴습니다. 아니, 월급보다 더 많이 썼습니다. 그러던 중 2019년 마지막 30대를 맞이하는 순간 현타가 오기 시작했죠. 주변엔 모두 결혼해서 자신만의 자산을 키워가고 있는데 저는 여전히 월급만큼 소비하는 정신없는 사람이었던 거죠. 그때 정신을 차리고 이대로는 안 되겠다 생각하며 여러 방법을 생각하던 중 주식은 너무 어렵고 부동산은 돈이 많이 드니 사업을 시작해야겠다 마음을 먹고 친구와 창업을 시작했습니다. 평일에는 회사를 가고 주말에는 가게에 나가며 1년을 보내고 있는 와중에 다시 한번 현타가 왔습니다. 저는 재테크를 통해 자산을 불려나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주말에 추가 노동을 하고 있었던 거죠. 하지만 현금을 모아야 했기에 이것은 분명 해야 할 일인 건 알고 있지만요.
하루하루 정신력으로 체력으로 버텨가고 있는 요즘 또 하나의 사건으로 머리가 복잡해지기 시작했습니다. 4년 전에 결혼했던 남동생이 이혼을 결정하였다고 합니다. 얼마 전 가게로 찾아와 덤덤하게 이혼을 준비할 것 같다고 말하는 동생의 얼굴을 보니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을까 여러 가지 생각이 들면서 왜 또 우리 가족에게 이런 시련이 오는 걸까 하늘이 원망스럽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원망은 잠시 뒤로 접어두고 앞으로 동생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같이 정리해야겠다는 생각이 크게 들었어요. 20년 전 각자 흩어져 지내며 무언가를 함께 이뤄내지 못한 우리 가족에게 하늘이 마지막 기회를 준 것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저희의 현 상황은 이렇습니다. 저는 역곡역 도보 3분 거리에 14평 빌라에 엄마와 살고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히도 큰아빠께서 저희에게 이 빌라를 주겠다고 하십니다. 얼른 이 빌라를 매도하여 동생과 같이 살 곳을 마련해야 할 것 같아서 시세를 살펴보니 1억 5천만 원 정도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마저 매도가 되었을 때 얘기죠. 20년이 다 되어가는 빌라가 과연 매도가 될지도 의문이고 된다고 하더라도 1억 5천으로는 동생과 함께 살 곳을 마련하기엔 너무나 역부족입니다. 동생은 현재 아이가 없는 신혼부부가 서울 청약을 노리며 전세대출을 풀로 받아 본인들의 돈은 9천만 원, 전세자금 대출 이자는 월 110만 원을 내며 살고 있었고 월급은 각자 모았으며 대출 이자와 모든 생활비는 전부 남동생이 부담하여 결혼 4년 동안 모은 돈이 3천만 원이 안 됩니다. 그마저도 보증금 9천만 원의 반을 와이프에게 돌려주기로 합의를 하였기에 오히려 마이너스가 된 상황이죠. 동생은 역곡동 빌라를 팔고 본인이 살고 있는 집으로 와달라고 합니다. 일단 모든 일의 시작이 이 빌라가 팔렸을 때 정리가 될 것 같아 큰아버지께 말씀드려 일단 빌라는 부동산에 내놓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동생의 집으로 들어가서 가족이 서로 의지하며 살아갈 수는 있겠지만 앞으로의 목표는 또 명확히 설정해두고 같이 극복해 나아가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크게 들었어요. 대출이자의 부담을 덜려면 서울 외곽에 전세로 부모님과 같이 살 수 있는 평형으로 옮긴 후 지금부터 월부의 투자 방식을 공부하며 종잣돈을 모아가야 할지 아니면 현재 동생이 거주하고 있는 아파트로 일단 이사를 가고 3년 동안 같이 종잣돈을 모으면서 투자를 해나갈지, 제일 좋은 것은 지금 빌라에 동생이 들어와서 살고 대출 이자 나가는 것 없이 종잣돈을 모아가는 것일 테지만 이건 좀 동생에게 내어줄 방이 없어서 그 부분이 또 너무나 마음이 아픕니다. 저희 남매가 한 달에 모을 수 있는 현금은 동생의 전세자금 대출과 생활비를 제외하면 월 150은 저축할 수 있고요. 저는 신용대출 이자와 생활비를 제외하면 월 250만 원 정도 저축이 가능합니다. 동생 회사는 양재역이고 저는 명동역입니다. 어떻게 집을 정리하고 하루라도 빨리 동생과 다 같이 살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우리 가족이 정리하며 나아가야 할지 너바나님, 너나위님의 의견을 너무나도 간절히 듣고 싶습니다.
일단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저 결혼하기 전하고 너무 비슷하신 거예요. 이 구리구리님이.
음, 음,
그러니까 여유롭지 않고 좀 불우했는데 그러면 이제 돈을 더 악착같이 모아야 되는데 그렇게 안 되고 그동안 못 썼던 거를 막 이제 소비를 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음.
다 그렇지 뭐.
맞아. 맞아.
보복 소비처럼 막 하게 되니까 저도 월급보다 더 썼어요. 오히려 마이너스였어요. 뭐 카드깡 하고 막 카드에서 맨날 전화 오고 진짜 카드에서 그 24일이 되면 저는 23일 날 빼는 거예요.
음,
미리. 카드에서 못 가져가게. <laughs> 진짜 그 정도였어요. 저도 뭐 남들은 그럴 수도 있어요. 아니 그렇게 어려웠으면 좀 종잣돈 모으고 더 악착같이 살아야지 어떻게 그렇게 쓸 수가 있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지만 아, 또 그렇지 않더라고요.
음,
못 썼던 거에 대한 그런 뭐랄까요, 억울함도 있고 <laughs>
다 있어, 그건.
음,
그런 게 있어서
안 써보면 모르니까.
음.
써봐야 알지.
그렇죠.
나는 한 고등학교 때쯤 되면은, 그러니까 돈 관리하는 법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
맞아요. 학교에서 좀 그건 좀 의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돈
네.
교육으로 넣어야 되지 않나.
불리는 거야, 뭐, 사실은 투자를 배워야 되는 거라 좀 그렇다 하더라도, 아니, 고등학생한테 그러니까 월급 들어오면 어떻게 관리해야 되고, 그런 거를 아예 안 알려주니까 사실 저도 뭐 없더라고, 월급이 처음에는.
돈이 뭔지는 알려줘야지, 최소한.
그리고 이제 이러면 안 되겠다 생각하고 이제 빨리 했었는데, 근데 이런 것들을 잘 모르니까 막 신용카드 해가지고 막 못 모으신 분들이 많더라고, 생각보다.
너나위님 준비하셨나요?
이분이 참 글이 그렇더라고요.
음,
어떤 땐 되게 파이팅 넘치는데,
긍정적이었다고 했잖아요.
음,
긍정적인데 동시에 또 포기해버리고 싶고 그럴 때는 그냥 내려놔 버리셨던 것 같은 그런 게 후회되시는 것 같아요. 얼마 있고요, 얼마 벌어요, 뭐 사야 돼요, 이것도 좋은데 저희가 이거 구해줘월부 하면서 좀 그런 거를 같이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고 싶었어요.
음,
이런 분들이 많으셔서. 그래서 이 사연을 했고요. 상황을 좀 정리를 하면은 저랑 동갑이신 것 같아요.
네.
음,
오, 40대.
2002년에 22살이었다고 하시는 거 보니까.
음,
오,
반갑다 친구야.
음,
오케이.
죄송합니다. <laughs> 어린 시절에 IMF 때부터 이제 여러 가지 사연들이 있으셨고 결국에 이제 네 가족이 다시 모이게 되신 거잖아요. 빌라를 매도하면은 1억 5천 정도 될 것 같다고 하셨어요. 근데 이제 동생분이 이제 마이너스라고 아까 하셨는데 1억 5천 빌라 매도하고 뭐하고 한 1억 3천 정도가 쓸 수 있는 돈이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동생 저축 150, 본인 저축 250. 이제 400을 모을 수 있다.
400.
저는 사실 여기에 저희가 종잣돈을 뭐 전세 살면서 해야 되나요? 동생 있는 대로 가야 되나요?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전세 살면서 돈을 모으잖아요? 그럼 2년 뒤에 돈 모은 거를 그대로 전세금으로 다시 주셔야 될 거예요.
인상분으로 드려야 되죠.
일단 네 분이서 같이 거주하시는 게 좋아요. 사실 빌라로 들어가는 게 제일 좋죠. 지금 거주하고 계신 대로.
근데 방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근데 방이 없어서 너무 힘드시니까. 그래서 제가 뭘 찾았냐면 4인 가족이 같이 살 수 있는 4억 초반대, 그리고 명동과 양재를 1시간 정도에 갈 수 있는 지역.
아파트?
오, 20평대겠네요.
네.
오, 아직 있어요?
있어요.
오.
네, 거기를 좀 이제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아, 왜 4억이냐?
음,
그럼 1억 3천 정도 남잖아요. 그러면 대출로 예를 들어 3억을 받는다.
음, 음,
그러면 4억 3천짜리 집을 살 수 있어요. 그럼 이제 그러시겠죠? 너나위님, 대출이 어떻게 돼요? 3억이 4억 3천짜리 집에.
음, 음, 음.
디딤돌로 하면 됩니다.
음,
네.
아하.
디딤돌 되실 것 같아요.
소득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 디딤돌이 된다는 거죠.
예. 네, 디딤돌로 하셔가지고 그 집을 사시는 거예요.
음, 음.
그럼 3억 대출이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동생분 남기는 걸로 대출 상환.
음,
150 남긴다고 했잖아요.
네네네.
150 딱 원리금이에요. 3억 빌리면.
어,
본인이 모으시는 거 있죠? 250.
네.
그걸 모으세요. 차곡차곡.
음,
그리고 그걸로 재테크를 하시든 주식을 하시든 부동산을 하시든 하시는 게 맞다.
음, 음,
음, 음,
저라면 그렇게 하겠다.
오,
제가 좀 지도 보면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음,
지금 저기 누나분이 직장이 요 명동, 여기에 명동역, 여기 4호선 지나가죠?
음. 명동역. 네.
그죠?
오케이.
그리고 이제 남동생분 직장이 여기에요, 여기.
양재역.
그러면 이게 참 어렵더라고. 왜냐면 양재하고 명동이 연결되는 교통편이 거의 없어요.
음,
근데 더더욱 거기에 예산상 제약도 상당히 심하기 때문에 제가 동서남북을 다 찾아봤거든요.
그쵸. 4억이니까. 어.
근데 저는 이쪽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인천, 부평이나, 인천, 부천에서 좀 더 가서 인천.
인천. 네. 자, 볼게요. 좀 크게 보겠습니다.
네. 예.
4억대 아파트 있죠.
네.
4억대 아파트를 보려면 한 이쪽까지 건너가야 돼요.
어.
지도에서 보면.
남양주?
네, 이쪽. 아니, 이 위에, 여기.
음, 양주, 의정부,
양주 의정부. 여기.
파주.
그죠? 20평대 방 3개 4억을 보려면.
음, 음,
그러니까 한강 위쪽은 여기, 여기, 여기까지 가야 돼.
네네.
그러니까 양재 어떻게 가냐고, 여기서.
음, 음, 음,
그럼 영끌해야 되잖아, 들어오려면. 그럼 안 되니까. 또 아래로 내려가잖아요. 여기까지 가야 돼, 여기까지. 근데 명동을 못 가, 이제.
그러니까.
그 서쪽으로 가면은 이쪽이거든요. 근데 여기가 보세요, 여러분.
음,
크게 봐도 물리적으로 제일 가까워요. 서울시청 있는데 광화문 여기거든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음, 음.
여기 보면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기 지금 임학역 있고 계산역 있죠.
인천 1호선. 네.
예, 그 여기 아파트들이 쫙 있거든요.
네, 있죠.
여기에 20평대 4억 3천 이내로 살 수 있는 방 3개짜리 아파트가 있어요. 그걸 한번 찾아보세요.
음. 그럼 지금은 이제 단지를 콕 집어서 말씀 안 해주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 얘기하기가,
지금까지 라이브를 저희가 이제 단지를 콕 집어줬었거든.
아, 그지.
근데 이제 지금 안 그러니까, 왜 그러지?
음,
오늘은 왜 말씀 안 해주시지?
아, 그죠, 그죠.
하고 이제 궁금해 하실 분들이 있으니까.
아, 그게 이제 그 단지 하나 해서 하니까 그전에는 크게 막 그러지 않았거든요.
음. 음.
근데 요즘에는 이제 우리 취지에 맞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음.
그쵸? 호갱노노에 막 너나위님 고맙습니다. <laughs> 이렇게 써있어.
진짜? 진짜?
그리고 뭐 다른 분들이 얘기하신 게 그럼 전날 그분한테만 꼭 얘기해드리면 안 돼요 라고 얘기하셨는데 그것도 사실 저희가 현실적인 여건이 좀 내부적으로 어려운 게 있어요.
그런 분도 있었죠. 맞아.
저희 수원에 있는 것도 단지 그 단지 하나만 난리가 나는 거더라고요.
아, 거기가, 거기,
근데 되게 나는 되게 안타까운 게 지금 제가 좀 전에 얘기했죠. 4억 초반대로 살 수 있는 거 수원의 인계동, 뭐 화서동, 정자동 다 있다고.
장안구죠? 예, 예.
거기는 또 잠잠해.
음,
근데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게 아니고 그 가격대를 보고 그 중에 그냥 하는 거거든요. 그거 말고도 다른 단지들도 다 괜찮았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부작용들이 좀 우려가 돼서 저희 진정성이 훼손될 것 같다는 생각이 자꾸 들어서 저희가 그렇게 좀 여러분들한테 양해를 구해야 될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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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제 여기에 요 근처에 이 역을 이용할 수 있는 아파트 중에 20평대 방 3개짜리가 4억 초반인 애들이 있어요.
음, 음,
그걸 좀 찾아보세요. 그리고 거기를 다 가보시고 거기 내 집 마련하셔서 사시면 일단 좋은 장점, 어딜 안 가도 돼. 전세가 아니잖아요.
음,
그러면서 동시에 가격대가 적당하고 대출이 감당이 되기 때문에 지금 소득이 지금 쌍끌이로 끌잖아요, 남매가.
음, 쌍크림.
그러니까 누나가 버는 거는 이제 모아가지고 그거 갖고 투자를 해나갈 수 있는 발판이 마련이 되는 거죠.
음, 음, 음.
근데 저는 이렇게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네.
네.
되게 좋은 방법이네요.
네.
예. 너바나님은 어디 또 가요?
저는 현실적으로 좀 봤어요. 현실적으로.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을까? 왜냐면 이분은 아파트를 사기 전에 먼저 빌라를 매도해야 돼.
음,
그죠.
음,
맞아요.
안 그러면 돈이 없어.
음,
그러니까 지금 추천해 주는 게 아무 의미가 없어.
돈이 없어.
왜냐면 이걸 매도가 뭐 이번 달에 될지
음,
다음 달에 될지.
3개월 뒤에 될지 6개월 뒤에 될지.
음,
이분을 보면서 여러 가지로 되게 마음이 되게 짠하더라고요. 마음이 짠한데 또 그나마 감사했던 건 가족 사이가 되게 좋다는 거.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돈을 못 모으고 다 쓰고 이제 했었는데 요새는 그래도 돈을 좀 모으려고 했다는 거.
네.
이거 자체가 되게 좀 그래도 긍정적으로 보였고요.
음,
제가 이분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솔루션은 일단은 그 역곡동 빌라를 보유하세요.
음.
아,
일단은 가지고 있어요.
네, 네,
매도하지 않고?
그것도 방법이에요.
왜냐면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시장의 말미쯤에 한번 빌라가 터질 것 같아요.
음.
많이 있거든요.
터진다는 게 어떤 의미인가요?
가격이 올라간다고?
그러니까 한번 좀 올라갈 거야. 아, 올라갈 거야.
아, 더 올라간다.
한번 미치는, 지금 아파트처럼 2배, 3배 오른 게 되게 뭐 많잖아요. 그것처럼 빌라도 한번 이런 시장에 올 것 같고.
음, 음,
그래서 이분은 갖고 있다가 한번 기회가 올 때 잘 이제 한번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음, 어,
왜냐면 지금 수도권 집값 자체가 지금 사가지고 반드시 오른다 이런 것도 어렵고, 추천한다고 이분이 지금 당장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게 제일 맞는 것 같아요.
음,
맞는 것 같고, 그리고 뭐 이분 마음은 알겠어요. 사실은 제가 현실적으로 제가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부자를 만났고 제가 정말 많은 부자들을 양성했잖아요.
음,
이분은 각계전투 하셔야 돼요. 가족끼리 같이 재산이 섞여 있는 거가 이게 미혼일 때는 가능한데 기혼이면 서로 되게 애매해.
어, 맞아.
그리고 이분이 말한 지금 뭐 자영업 하고 계시다니까 자영업 하시면서 뭐 청약 추첨도 이제 하고 여러 가지 원래 안 됐는데 지금 됐잖아요. 1인 되니까 그런 방향으로 하는 게 맞지 않나.
네, 네.
뭐 저도 틀릴 수 있지만 역곡에 빌라 지금까지 안 오른다고 팔았어. 그럼 내가 가진 게 없어.
오르면 진짜, 그지.
그럼 어떡할 거야? 인천에 지금 아까 나인님 추천해준 저기 아파트도 내 안 오르다가 오래 올랐는데, 근데 내가 갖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면 어떡할 거야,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그나마 이거가 좀 약간 기회가 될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 오히려 그게 자산을 불리는 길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그리고 제가 이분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자영업의 부가가치가 큰 분야면 자영업을 하시고, 아니면 그냥 아까 월부 방식으로 공부하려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월부 자체가 자영업이에요. 맞죠? 맞아, 그냥. 왜냐면 그래서 여기 나오시는 분들, 자영업 하신 분들이랑 말씀하는 게 다 똑같은 거야. 월부 자체, 월부 생활 방식 자체가 자영업이야, 사실은.
맞아.
고강도.
그러니까. 내 나님한테도,
저 지금 퇴근 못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다 퇴근하고 뭘 못하고 있잖아, 지금.
<laughs> 자영업의 방식.
내가 항상 나한테 얘기하거든. 우리 자영업자라고.
전화 한번 해볼까?
아, 그러니까 잠깐만.
아, 그럴까요? 아직 아니요, 안 끝났어.
그냥 어쨌든
<laughs>
예.
뭐,
오, 사부님 말을 잘라버리네.
네.
그래요. 듣기 좀 지겨운가 보다, 이제. 예, 어쨌든 좀, 그래, 어쨌든 좀 그렇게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그만하나 봐.
네.
개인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네.
어떻게 보면 두 분의 의견이 좀 많이 달라서 오히려 사연자분께서 더 고민이 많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왜냐면은 너나위님께서는 그 사연자분이 원하는 쪽으로 이제 해결 방안을 이제 모색해 주셔서 지금 살고 있는 집을 팔고 오히려 인천 1호선이 있는 임학역 그 근처에 있는 단지에 4억 초반대의 집을 이렇게 좀 선택을 해서 내 집 마련을 하고 그 남동생의 월급으로 원리금을 갖고 누나의 돈으로 돈을 좀 모아서 투자나 이런 걸 좀 돈을 불려가는 이 가족이 온전하게 이렇게 살아가는 또 너바나님은 지금은 상관없지만 또 이제 가정을 꾸리게 된다거나 아직 지금 누나도 미혼이시기 때문에 결혼할 수도 있는 거고 또 동생도 또 이제 다른 인연을 또 만날 수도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러기보다는 지금은 좀 각계 전투로 하는 게 낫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음, 네. 그렇죠. 음, 음, 음,
일단 한번 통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두 분이 말씀하시는 그 답변이 약간 좀 달라서 오히려 좀 더 헷갈리거나 그러진 않으셨어요?
네, 네, 네. 아니요. 헷갈린다기보다 뭔가 제가 생각하고 있던 방향이 좀 있었는데 그게 좀 더 명확해진 것 같아요.
아, 그러셨어요.
네.
다행이네요.
저 너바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 중에 사실 제가 가장 고민하고 있었던 게
음,
네.
그 사연을 올리고 나서 다음날 빌라 매물을 바로 내놓기는 했었어요.
네네네.
부동산 전화한 것도 이번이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걸 한번 경험을 해봐야겠다 싶어서 매물도 좀 내놓고 하긴 했는데 현실적으로 매도 자체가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긴 하더라고요. 빌라 매도할 때 사실 두 가지 고민이 있었거든요. 가격을 완전히 떨어뜨려서 빨리 팔아버리던지 아니면 수리를 해서 매물을 내놓을지 이런 점들을 좀 고민을 했었는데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는 게 좋을지 그런 게 좀 궁금했거든요.
음,
사실은 빌라는 20년 넘은 물건들은 잘 매도가 안 돼요.
음.
네, 그럴 것 같더라고요.
수리를 해놔도. 예, 그나마 사실은 아까 말한 것처럼 수리를 하고 나면은 매도의 가능성이 한 10% 정도 올라가긴 해요.
<laughs> 네.
음,
아,
근데 10%는 거의 이제 사실은 돈 비용 대비 뽑아내기
좋네요.
네, 맞아요.
되게 어려워요. 근데 빌라가 매매가 되는 순간은 어떤 순간이냐면 아파트가 될 가능성이 높아졌을 때가 그런 거예요.
네.
그러니까 주변에 아파트가 되고 주변 아파트가 되는 모습들을 보면서 찾아다닐 때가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아,
다만 바람이 불
음,
네네네.
때, 그럴 때 아마 이제 매도의 기회가 있을 거예요.
아,
있을 거고, 주변에 보면은 뭐 산곡동이나 그쪽 재개발 이렇게 막 하고 했잖아요.
아, 네, 네네네.
예, 그러니까 그런 안에서의 이제 빌라 가격이나 동향을 보세요. 왜냐면 또 그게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또 이제 그런 바람이 불면 또 시세는 또 비슷하게 되거든요. 물론 이제 그런 게 안 올 수도 있지만, 제 예상이 틀릴 수 있지만, 저는 한번 시장에
네, 네,
음.
지금 사실은 뭐 오피스텔, 뭐 도생부터 해가지고 뭐 개집도 오른다 뭐 이런 말을 할 정도로 진짜 다 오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산을 그냥 함부로 이렇게 던지기에는 제가 볼 때는 조금 애매할 것 같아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예, 저라면 일단 가져갈 것 같고요.
네, 감사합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빌라 내부를 보질 않아요. 재개발 투자하는 사람들은요, 빌라 임장 안 해요.
집 안 가?
그냥 구역 내에서 이쪽 지역이 뭐 이제 조합 설립 단계인지, 조합 설립 뭐 추진 단계인지,
아,
음, 음,
뭐 관리 처분 단계인지, 그런 걸로 이제 투자를 하는 거지, 집 안 보고 그냥 계약을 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사실 실거주 관점에서 한다면은 구리미님이 말씀이 맞는데, 그거를 바라고 하는 거는 제가, 네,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큰 의미가 없는 것 같네요.
오히려 저는 도박을 건다 치면은 지금 상황에서
음,
네,
저는 가져가는 걸 도박을 걸 것 같아요, 사실은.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부디 행운이 잘 오셨으면 좋겠어요.
네, 꼭 올 거예요. <laughs>
네, 그리고 제가 이 말씀 좀 드리고 싶었는데, 저도 이제 살면서 산전수전 다 겪었고, 뭐 힘든 순간 참 많았는데, 지금 또 뭐 동생 일이나 또 본인 일, 아마 자영업 하시니까 되게 힘드실 거예요. 근데 느끼는 부분이, 저도 지나고 나면 참 힘든 순간들이 저 손에 셀 수 없이 정말 많았거든요. 근데 지나고 나서 보면 느낀 거는 그 힘든 순간이 굉장히 오래 가진 않더라고요. 그때만 죽을 만큼 힘든데 또 이제 1년 지나면 내가 뭐 때문에 힘들었지라고 생각할 정도로 잊혀지더라고요. 예, 그리고 항상 그런 위기나 어려움 다음에는 또 기회가 오더라고요. 사실은. 본인이 결정하시겠지만 지금 조금 힘듦 잘 견디시고 또 다행인 게 너무 긍정적이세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또 원래 긍정적인 분들이 잘 돼요.
네.
부자들은 다 긍정적인 사람이야.
맞아요. 저 보세요.
코피님 봐. <laughs> 코피님 봐.
<laughs> 두 분이 양쪽에서 구박해도 끄떡없어요.
누가 누구 구박해.
아니, 누가 누구야. 우리 노예야. 우리 준비 다 하고야.
야, 야, 카메라 꺼봐.
지금 여기서 한마디 하자. 아, 죄송합니다. 전화 중에 약간 흥분해가지고 죄송한데. 네, 아무튼 잘 되실 거예요. 네, 너무, 너무, 예, 예, 조금만 잘 견뎌줬으면 좋겠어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혹시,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좋은 일 정말 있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감사합니다.
네.
네, 진짜 감사합니다. 친구한테 듣고 싶은 말이 있어요.
아, 네.
아, 친구, <laughs>
친구야. 친구야, 안녕.
죄송합니다.
친구야, 너, 좋다, 좋다. 성격 너무 좋다.
아니, <laughs> 이게 사실 그 라이브 하기 전에 이제
그러네. 긍정적이다.
마이크에 대세요.
그 기사 읽어주시고 하는 거 보면서 제가 처음 알았던 사실이 있었는데 청약에 대한 그런 기준이 바뀐 걸 그 방송 보고 방금 알았거든요.
네. 네.
아, 역시 우리.
그래서 그 청약 조건에 나는 싱글이니까 저건 내가 쳐다도 안 봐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 기사를 보는 순간 이건 뭔가 나를 위한 신호인가?
아, 네.
이런 <laughs> 생각까지 들
오,
아, 네.
정도로 약간 반짝였는데 이런 것도 제가 만약에 역곡동 빌라에 그냥 그대로 살고 있다면 인천
오,
네.
쪽이나 이런 데 공급이 좀 한 1, 2년 뒤에 좀 많이 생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를 같이 연결해서 좀 노려봐도 괜찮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이 좀 짧게 들었거든요. 이건 어떻게 생각하실지.
그쵸. 제가 준비한 거에 노부모 부양 특공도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려고 했었어요.
음,
너무
원래, 예, 예.
음.
왜냐면 그 노부모 부양은 부모님이 만 65세 이상이시고, 예,
아, 네네.
넘으시고.
3년 이상을 부양했다면, 그리고 지금 그 집이 주택 소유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큰아버지의 명의로 되어 있죠.
네.
현재는.
그러면 무주택이신 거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그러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저는 제가 제일 중점적으로 생각했던 건 내 가족이 함께 일단 거주 안정을 찾는 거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던 거거든요.
네.
근데 지금 이제 상황이 그렇지 않고 다른 쪽으로 내가 조금 더 나아지는 방향으로 방향을 모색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청약도 굉장히 좋은 수단이에요. 특히 노부모 부양은 이제 3%가 배정이 되거든요. 특공 물량의 3%가 배정이 돼요. 그러니까 민간주택 기준으로. 그럼 거기 아까 말씀하신 청천이나 이런 데 있잖아요.
네.
세대수를 보시면 거기 세대가 15,000세대 가까이 되거든요. 전부 다 합치면. 그러니까 노부모 부양 특공으로 넣었을 때도 세대수가 상당히 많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걸 알아보시고 하시는 것도 괜찮다. 다만 그러면 이제 남동생이 이제 빌라에서 같이 지내야 돼요.
아, 네.
네.
음.
예, 무슨 말인지 아시죠?
아, 그러네요.
왜냐면 그거 만기 1년 남았다면서요.
네, 그렇네요.
예, 그러면 이제 1년 있다가 다시 들어와야 되니까 저는 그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여튼 힘내시고, 저희 내 집 마련 강의 들으셨어요?
네, 항상 힘내고 있어요. <laughs> 네, 저 강의, 내집 마련 강의도 들었고요.
아, 그러셨구나.
열반 스쿨도 들었고요. <laughs>
오. 아, 명확하게 해답을 못 드렸나 보네요.
네.
<laughs>
그러셨구나. 네.
아니,
음,
그러게. <laughs> 네. 하여튼 너무
아니에요. 너무, 너무 잘 듣고 있고요. <laughs>
반가웠습니다. 네.
네. 제가 지금 전화 통화를 하고 나서 또 짧게 문득 약간 다짐 같은 게 생겼는데 <laughs> 모르겠어요.
네. 네. 네네.
짧게 한 1, 2년 정도 뒤에는 그냥 제가 이렇게 잘 극복하고 잘 해내고 있다, 뭐 이런 사연을 좀 올려봐야겠다, 이런 다짐이 좀 드네요.
네. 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도 그때까지 저도 이 자리에 있으면 좋겠어요.
네, 꼭 제 얘기를 들어주세요.
<laughs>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음.